이렇게 놓는 거예요. 오, 뭐야?
이색 뽑기를 할 건데 여기 있는 이 도형을 저기 구멍에 넣어서 뽑는 게임이거든요. 근데 빵이 많이 빠졌어요. 제가 한번 해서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게 처음에 초기 세팅이 한 8개 정도 있는데 지금 4개밖에 안 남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. 오, 뭐야? 여러분, 지금 10,000원 만에 이걸 넣었거든요? 여기서 이 발이 굴러갔어요. 지금 왼쪽으로 돌았죠? 그럼 그걸 계산해서 빼면 안 돼, 빼면 안 돼. 나이스! 도파민. 과연 티가 있을지?